그 뭐지, 선구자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저희보다 앞서서.
그쵸. 개척자.
그쵸, 개척.
콜럼버스.
괜찮아요.
<laughs> 그쵸.
네. 빵롬버스.
어.
Hola, soy Parkcoreano. 오늘은 담다부부님들과 함께 그리고 네이버에 이게 정확히 뭐죠?
오디오 클립.
오디오 클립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저희가 9월부터 시작했어요. 작년 9월부터.
9월부터 그러면 5개월 정도 만에
음,
네, 2,000명
그렇죠.
구독자 2,000.
넘었죠.
근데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1년 넘었는데 <laughs> 이제 200. 구독! 좋아요!
좋아요.
일단은 한번 가보시죠.
네.
담다부부의 세계!
좌충우돌 세계여행.
안녕하세요. 아내 안나입니다.
네, 남편 크리스입니다. 딱 두 번 만났는데 엄청 가까워진 분이 있어요. 이제 여기 산크리스토발의 한인민박 미까사 뚜까사 사장님인 저희 빡꼬레아노 사장님 일단 모셔보겠습니다.
뚜까사.
Hola, soy Parkcoreano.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멕시코 산크리스토발에 살고 있는 빡꼬레아노라고 합니다. 네, 정말 만나게 돼서 반갑고요.
음.
이렇게 큰 무대에 저를 데뷔시켜주신 저희 담다부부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네.
아, 이게 목소리로만 들으면은 이제 목소리가 되게 약간 중저음이시잖아요. 두 번째 인터뷰어가 되신 거죠.
네. 아, 감사합니다. 첫 번째면 참 좋았을 텐데. 저는 2002년 때 중학교 2학년 15살의 나이로 네, 혼자서 저 유럽 여행을 했었는데
혼자서요?
내 쫓겨지고 그런 건 아니죠, 한국에서.
추방이요? <laughs>
네, 어렸을 때 그런 경험 하기 쉽지 않은데.
그쵸.
그러니까 아니 뭔가
부모님이 엄청 후회하셨어요. <laughs> 겉멋이 잔뜩 들어와가지고. 또 유럽에 좀 패션 피플이 많잖아요.
음,
그런 거에 이제 눈이 혹해가지고. 네.
아, 맞아.
지금도 패션 피플이에요, 부모님.
약간 스타일이 남달라요. 그러니까 머리 스타일도 되게 남다르시고 유튜브에 가면 보실 수가 있는데 자, <laughs> 여기서 공개하면 유튜브를 안 들어오실 거잖아요.
네, 대머리입니다.
그래서 느꼈던 것 중에 진짜 괜찮다라는 거랑 어떤 건 좀 힘들다 뭐 이런 것 좀 말씀해
좋았다.
좋은 점과 좀 힘들었던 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점은 이렇게 핵인싸를 만날 수 있어요. 담다부부님들 같은 <laughs> 구독자 2,000명을 가진, 저는 고작 구독자 200명인데 제 10배의 구독자를 가진 이런 핵인싸를 만나서 구독자를 좀 빨아올 수 있다.
따라올 수 있다.
이랑 이제 여행 이야기도 하고 또 어차피 한국에서 무슨 일 했는지 어떻게 살았는지 이런 얘기하면서 굉장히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아, 그죠.
Salud 한번 하시죠, 그러면.
Salud.
Salud. 안 좋았던 점은 그렇게 수입이 크지 않아요. <laughs> 한 달에 한국에서 벌었던 것처럼 내가 한 달에 뭐 몇백만 원씩 저축을 해야겠다
음, 음,
음,
이런 생각은 저희 집 이제 mi casa tu casa잖아요.
네.
이게 Spanish로 mi casa tu casa인데 한국말로 굳이 번역하냐면 내 집 너 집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내 집처럼 편하게 있다 가라는 그런 의미예요.
음, 음,
내 모든 걸 다 간이고 쓸개고 내줄 테니 편하게 쉬고 가라.
음.
음.
돈은 내고.
돈은 무조건 내야죠. 네.
아니, 그래서 어제 저희도 되게 염치불구하고 저희가 막 그 저녁에 막 다 싸들고 와서 여기 술 파티를 막 벌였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 되게 사실
되게 염치불구하고, 네.
염치불구.
<laughs> 다른 사장님들 같은 경우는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막 되게 치우고 그런 걸 번거로워하시는 분들도.
맞아요. 싫어하는 티 잘 안 났나요?
아, 네.
아, 근데 저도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오셔서 같이 뭐 먹자고 하신 분도 많이 없었고,
네. 음,
음,
아니면 항상 저희가 준비를 하고 하다 보면은 저희가 지쳐버려요, 금방.
그렇죠.
음,
놀다가 막 같이 더 놀고 싶은데 이미 막 아침부터 장 보러 가고 막 요리하고 막 이러다 보면 지쳐가지고 밤에 늦게까지는 재밌게 못 놀거든요.
음,
근데 와서 막 직접 다 해주시고 하니까 어우,
음, 음,
음,
지치더라고요. 네, 살루드.
건배하시고. 네. 실제 타지에서 사는 사람의 마음이 어떤지 궁금해요.
음. 사실 한국에 있는 분들은 언제고 나가서 살고 싶다는 마음을 늘 하고 있잖아요.
항상 마음속에 있죠.
그렇죠.
그쵸? 외국에 대한 환상도 있고.
그래서
근데 막상 나와서 살아보니 어떻다 이런 게 있으신지.
음, 머리 밀어도
네, 머리 지금 제가 머리 밀고 있지만 머리 밀으면은 뭐 사회에 반항하는 거냐.
음,
30세 이하인 우리 젊은이들에게는 워킹 홀리데이를 무조건 가라고 저는 항상 추천하거든요.
음, 아, 맞아.
그거는 진짜 기회거든요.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아, 내가 지금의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음, 음,
음,
1년을 쉰다고 해서 내 인생이 엄청나게 크게 바뀌지 않아요.
음, 음.
다만 내 경험과 생각이 넓어지는 것 뿐이지
음, 음,
아,
저는 도전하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어, 제
음,
아, 진짜 좀 멋있었다.
사장님 만난 이후로 제
아, 원래는 한 1년 정도 다녔을 때, 아, 내가 3년만 채우고 돈을 모아서 회사를 그만두고 여행을 시작해야겠다라고 했는데 3년 정도 되니까 연봉도 좀 올라가고
음,
음,
내 수익이 어느 정도 이제 막 생겨 눈에 보이잖아요.
네.
통장에 딱딱 들어오는 돈이 있는데 이거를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쵸.
너무 진짜 퇴사한 분들은 아니면 퇴사 생각하고 있는 분들은 모두 다 공감할 거예요.
그쵸, 그쵸.
이거를 내가 포기하고.
그쵸. 직장에서 일단 여행을 한다고 그만두신 거잖아요.
네.
반응이 어땠어요? 그 당시에.
맨 처음에는 제가 한 3개월 전에 이제 직장에 얘기를 했어요. 이제 나는 회사를 그만두고 왜 그만두냐?
아, 음, 음,
여행을 갈 거다.
얼마나 갈 거냐.
음,
맨 처음에 회사에는 제 생각은 못해도 한 2년은 할 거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냥 회사에는 한 6개월 정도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해놨더니 그럼 6개월 여행하고 다시 와라.
음, 음.
받아줄 테니까.
어, 오, 능력자.
오, 좋은 회사.
능력자.
어, 능력자.
좋은 회사네.
아, 능력자. 이제 할 수 있어요. 여기서도.
아,
그 일을.
음,
예.
네, 그 일을 이어서 할 수는 있는데 홈 뭐라 하죠?
음.
재택근무.
재택근무,
재택근무.
음.
네, 홈택근무.
재택근무.
자택근무. 아.
그 뭐랄까, 단순히 쉬어가는 거를 그 이상으로, 그러니까 요즘에 그 살아보는 게 유행이잖아요, 되게.
네. 네, 맞아요. 한 달 살기처럼.
예. 그러니까 여기는 쉬어가는 것도 쉬어가는 거지만 외국에서
ASMR?
예.
일하시는 중이신가요? 맥주 한 잔 같이 하시죠.
아, 미치.
근데 생각보다 멕시코가 전혀 위험하지 않아요.
맞아요.
네.
음,
그건 중요한, 맞아요.
진짜 막 사람들이 엄청 막 위험하고 막 다 막 총 들고 다니고 맨날 막 살인사건 나고 막 소매치기 당하고 이렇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사람들은 진짜 100명 중에 한두
네.
음, 음,
명?
음,
멕시코는 진짜 여행하기 좋은 나라고 너무 볼 것도 많고 땅도 엄청 넓어서
음, 음, 음.
맞아요.
사람들도 엄청 친절하고.
맞아요.
네.
진짜.
네. 멕시코 오시면 미카사 뚜카사.
갑자기? <laughs> 아니, 너무 홍보.
유튜브는 빡꼬레아노.
이렇게 지내고 계시는 거에 대해서 많은 궁금증이 상당수 해결됐을 것 같아요. 들으시는 분들도 그렇고.
네.
그래서 아마 이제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저희 오디오 클립에 있는 댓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미카사 뚜카사 홍보 제대로 된 거 한번 하고, 네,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제대로 된 거. 일단 미카사 뚜카사는 멕시코 산크리스토발 데 라스 까사스라는 지역에 있는 한인민박입니다. 진짜 편하게 와서 쉬다 가시면 되고 놀다 가시면 되고.
그리고 되게 깨끗하고 방도 많잖아요.
아, 방도 많아요.
이렇게 큰 줄 몰랐어요, 저는 규모가.
네, 진짜 빈 방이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인터뷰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저희가 이제 마지막은 스페인어로
아, 맞아, 맞아.
아,
인사를 해요.
끝까지 안 들어보셨죠?
저, 아니요, 들어봤어요. 다 같이 하시죠.
네.
네. 하나, 둘, 셋 한번 할까요?
네.
하나,
하나, 둘,
둘, 셋.
둘, 셋!
셋. <laughs> Adiós, hasta
Hasta
Hasta luego.
luego.
luego! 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아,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었다.